한때 유행했던 범선 모양의 식당 또 버려져 있습니다. 이거 철거도 안 돼서 재활용의 방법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다운 강호발입니다. 여름 휴가 잘 보내고 계신지요? 자신들의 시즌이 돌아온 가을 전어가 보입니다. 예전에는 추석 전후로 전어가 피크였는데 요즘은 뭐 기온 변화다 뭐 이런 걸로 칠월부터 벌써 나옵니다. 자, 전어는 뭐니 뭐니 해도 회가 최고가 되겠습니다. 초장과 미나리 팍팍 묻혀서라 소주 한 잔과 하면 마 올 가을에도 전어 많이 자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올림픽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더운데 올림픽 회가 어쩌자는 건지 참 선수들도 고상이 많습니다. 꼭 옛날처럼 굳이 금메달 그런 거 굳이 안 따도 되니까 막 각 선수들은 최선만 다해주세요. 우리 국민 모두는 그냥 최선만 다해도 고맙게 생각할 겁니다. 자, 여기는 경남 진해 쪽 아주 외진 바닷가에 혼자 덩그러니 크게 벌어져 있는 그런 경양식 카페 및 식당으로 쓰였던 그런 곳입니다. 바로 옆에는 횟집도 삼 층짜리 건물인데 그것도 막 버려져 있고요. 어, 여기 건너편으로 큰 바다가 펼쳐지는데 대규모 공사를 하는 건지 하얀색 판넬막으로 가림막을 쳐놔서 그 멋진 바다가 여기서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 건너편으로 부산 신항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고요. 항포도 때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이미자 가수의 노래 항포도 때, 아, 그거 아시죠? 한번 불러볼까요? 아, 네, 참겠습니다. 듣다가는 막 전부 다 나가실 것 같습니다. 그 노래의 배경이 된 웅동 영길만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 기념비를 세워놨습니다. 이런 형태의 유람선 식당이 곳곳에 많이 벌어져 있는데 저는 저 배를 따로 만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배를 직접 들고 와서 개조를 해가 저렇게 식당을 만들었더라고요. 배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범선 형태가 있고 크루즈선 형태가 있는데, 범선은 위에 돛대가 크게 달려있는 막 그런 겁니다. 왜 영화 보면 중세 유럽을 떠다니던 그런 상선들이 뭐 인도 같은 데 다니면서 뭐 향로, 어, 이런 보물 뭐 이런 걸 싣고 다니고 막 그런 무역을 하던 배고요. 자, 크루즈선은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여객선입니다. 아, 울산, 거제, 진해 대표적으로 조선으로 유명했던 그런 도시였다 보니까 그냥 버려지는 선박들도 많이 있었겠죠.
어떤 상상력이 풍부하신 분이 가만히 있어봐라, 저거를 그냥 버릴 바에는 내가 싸게 좀 사서 개조를 해가 손님들에게 한타지를 좀 제공하면 마 애들도 좀 데리고 오고 장사가 좀 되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는 거의 뭐 대부분 아, 마 저런 배 식당은 다 망했습니다. 저의 견해로는 식당은 인테리어나 규모보다는 결국은 손맛이거든요. 자, 음식 자체가 맛이 있어야 오래 갈 수 있는데 저렇게 음식과는 뭐 관련이 별로 없는 외관과 인테리어에 너무 큰 비용을 쓰면 막 거기다가 돈 다 쓰고 어, 나면은 집에 가져갈 게 없습니다. 자, 계단이 상당히 높은 데다가 오래된 철제 구조물이다 보니까 올라가기가 살짝 무서운데 조심스럽게 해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눈높이도 어, 너무 많이 높아져서 저런 범선 카페 같은 것에 막 쉽게 현욕이 되지도 않게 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었을 거로 보입니다. 아, 근데 선박은 주로 이제 저 바닥이나 이런 곳에 녹색 페인트를 많이 씁니다. 그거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웬만하면 여기 정찰기 좀 띄워서 전체적인 느낌을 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는 뭐 진해 해군이 있어가 정찰기를 못 띄웁니다. 법적으로 안 됩니다. 자, 근데 뭐 허가를 받으면 뭐 안 될 것도 없는데 아마 그거는 좀 귀찮고 그래서 그냥 저희 그 발바닥으로 한번 뛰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바쁘신 우리 부사관 담당자를 이 더운데 불러내 가지고 어, 또 입회시키고 그렇게 해서 또 귀찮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번에는 양해를 좀 바라겠습니다. 나름 이제 루프탑인데요. 전부 샤시로 해놨습니다. 자, 저 멀리로 바다도 보이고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배가 좌초되어 있는 꼴인데, 에, 저희 시청자분 중에 혹시나 사업에 막 상당히 수완이 대단하셔가지고 나는 막 손대는 족족 일으킬 자신이 있다 뭐 이러신 분은 막 그런 마이다스 손이다 이런 분이 있으면 이거를 뭐 어떻게 좀 일바셔 가지고 잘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막 그런 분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배를 잘 진수시켜가 저 큰 바다로 다시 한번 내보내겠습니까? 이 배는 지금 배를 귀신같이 몰 저 옛날에 그 후커 선장님이 아, 지금 필요한 그런 실정이올시다.
자, 여기 보면은 또 배에는 창문들이 전부 동글뱅이로 되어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배와 비행기는 항상 창문이 저렇게 동그랗습니다. 그것의 이유는 비행기와 배는 내부와 외부의 압력차가 심하고 또 대부분 극한 환경 속에서 유리가 충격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압력을 고루고루 분산시키기 위해서 아, 저렇게 모양이 동글뱅이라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좀 더 젊었을 때는 저 남자라면 누구나 그랬겠지만 마음속에 뭔가 조그만 배라도 낚싯배를 한 척 샀어. 혼자 몰고 나가서 저 먼 바다에서 시름을 입고 낚시를 하는 모습. 아, 그래서 노인과 바다처럼 큰 참치를 하나 한 마리 잡고 막 상어와 좀 막 그런 건 아니라도 막 조그만 반찬거리라도 좀 이렇게 잡아오는 상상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아, 나도 저 배를 하나 살까 막 그랬는데 오늘 이 더운 바닷가에 와서 버려진 배를 보니까 아, 마, 만, 누가 줘도 만사가 귀찮습니다. 막 그냥 고기는 시장에서 사 먹을랍니다. 네, 여기는 진해 웅동 와성마을이란 곳입니다. 저기 유람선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 지금 섭씨 칠십, 아, 지금이 섭씨 삼십칠 도. 아, 너무 덥습니다. 바닷가는 여름에는 정말 지약이고 역시 여름만 오면 깊은 계곡이 있는 산이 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을 앞에 아무도 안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여름에 방학도 했겠다. 자, 어릴 때는 이런 바닷가에서 애들이 잠수도 하고 피부가 방학 동안 한 세 번 정도 벗겨져야 방학이 이제 끝납니다. 그래서 저 배 위에서 저 바다로 다이빙도 하고 막 배 밑으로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나오고 막 그랬습니다. 막 그리고 뭐 수영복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노다지 고듀를, 고듀를 바로 내놓고 그냥 배에서 바다로 막 다이빙하고 난리를 치고 했는데 요새는 막 그럴 애들이 없습니다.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 자, 오늘도 바닷가에서 자, 추억을 더듬으며 자, 영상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